안녕하십니까. KBSN잡러스타트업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마산의 번개시장에 왔는데요. 여러분 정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매주 오전 4시부터 10시까지 반짝 열리는 시장이라고 해서 번개시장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정말 굉장히 이색적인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역을 사는데요. 줄을 쫙 서 있어요. 우리 어머니 여기서 왜 이렇게 줄 서 계세요?
미역이 싸대요.
미역이 싸대요.
예.
맛있고 싼 미역을 이렇게 사기 때문에 줄 서 있는 건가요?
네.
와, 한번 직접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줄을 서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와, 어? 저 줄 서서 사셔야 된대요. <laughs> 와, 저도 놀랐어요. <laughs> 아, 미역을 1,000원, 2,000원어치 이게 아주 싸게 드리는데요. 그래서 미역을 사기 위해서 줄을 저렇게 많이 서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줄을 섰는가요?
예, 기장미역이 맛있고 싸게 주고 하니까.
아, 기장 미역을 맛있는데 싸게 줘서 그렇다. 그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와, 네.
점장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인을 아시는지요?
네, 마스크를 써서 잘 모르겠어요.
아, 예, 권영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오, 우리 회장님 여기 계시네.
<laughs> 아이고, 예, 예.
여기 오셨네. 와, 우리 회장님 여기 계세요.
아이고, 여기, 예, 여기
반갑습니다. 우리 글도 잘 쓰시고 하는데, 와, 이게 주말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요.
아, 네네.
과연 얼마나 많이 올까요?
아마 경남에서는 아마 신마산 번개시장이 최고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서 보니까 뭐 몇만 명, 5만 명 온 것 같은데요.
예. 네.
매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우리 지역에 주변에 있는 농산물들을 직접 가져와서 팔고 또 여기서 소매 다 이루어지는 곳이잖아요.
예. 네네.
와, 저는 이거는 미역을 맨날 바닷가에서 많이 보는데 미역을 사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 있는 모습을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아, 예.
이야, 이렇게 또 만나뵙게 너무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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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건강하십시오. 와, 와, 얼마나 많이 팔았는데 줄을 섰는데도 이제 물건이 없어서 못 판대요. 와, <laughs> 좋다. <laughs> 여러분 이거 보셨죠? 삶의 현장. 저게 1,000원, 2,000원치 사강에서 줄을 서 있는 모습. 네, 지금까지 KBSN잡러스타트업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